자, 이번에는 유튜브 썸네일 문구 짓기예요. 자, 이거 정말 재밌어요. 아이들이 진짜 재밌어합니다. 백만 뷰를 향하여 라고 돼 있죠. 네, 그래서 짧은 동영상을 본 후에 좋아할 만한 제목 지어보고 썸네일 문구 지어보는 거예요. 자, 애들이 썸네일 문구 진짜 잘 짓습니다. 왜냐고요? 유튜브를 너무 많이 봐서요. 썸네일, 그냥 어, 클릭하고 싶게 만드는 썸네일 문구 엄청나게 잘 짓습니다. 어, 어떤 게 있냐면 감동적인 영상이라든지 인성교육이라든지 진로교육이라든지 미래교육, 그 다음에 창의성 교육, 다양한 교과교육일 수도 있고요. 창의성이나 미래나 그 다음에 감동적인 거, 짤막한 영상을 보여주시고요. 야, 이거 썸네일 한번 지어보자 하고 썸네일 쓰라 그러면요. 아이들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. 썸네일 쓰고 나서 거기에 막 자기 나름대로 그림도 그리고 연합뉴스 이것까지 씁니다. 따라서. 네, 재밌죠? 피피티에 여기 클릭하시면 요 영상 링크돼서 뜨거든요. 그거 보여주셔도 돼요. 저희가 두 개 영상 준비했어요. 이렇게 진행하실 때 손편지라고 돼 있잖아요. 손편지. 근데 여기 손편지를 애들이 못 맞춘 거예요. 아, 나 손편지가 아니라 그냥 편지라고 썼네. 아, 나 틀렸어. 애들이 그럴 때. 아, 나는 카드라고 썼는데. 아, 나는 그냥 영상이라고 썼는데. 그 아이들이 재밌게 만든 그거가 썸네일 문구로 틀렸나요? 아니죠. 썸네일 문구로 틀리지 않아요. 아이들이 더 잘 지을 수도 있겠죠. 네, 썸네일 문구는 틀린 게 없습니다. 자기 하기 나름이에요. 왜 썼는지 설명할 수 있으면 더 잘 만든 거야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서 진행하시면 돼요. 네. 자, 백만 뷰를 향하여. 자, 우리 유튜브 구독자 얼마나 되나요? 자, 그렇지. 유튜브 구독자 몇 명 안 되잖아. 자, 유튜브 구독자를 늘리고 뷰가 많이 늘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그렇지. 썸네일 문구를 잘 지어야 돼. 썸네일을 문구를 잘못 줘가지고 선생님이 망했단 말이야, 유튜브가. 알겠지? 선생님 유튜브 망한 이유가 그거야. 자, 썸네일 문구를 잘 짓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그래서 짧은 동영상 선생님이 보여줄 거예요. 그 동영상에서 어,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제목, 썸네일 문구를 잘 끌어냅니다. 자, 너네가 유튜브 많이 보니까 잘할 수 있잖아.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영상 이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여기 괄호 안에 들어갈 거를 한번 적어봅니다. 자, 자, 영상을 한번 볼게요. 자, 그러면 영상을 봤죠? 모두를 울린 꾹꾹 눌러 쓴 괄호. 뭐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? 아, 네. 다양한 게 나왔는데요. 자, 여기는 손편지라고 써 있었어요. 그런데 손편지만 답인가요? 썸네일 문구는 답이 없죠? 썸네일 문구는 너네들이 더 잘 만들걸? 그러니까 너네들 의견대로 썸네일 문구 막, 바, 바꾸라고 연합뉴스에 이렇게 보내줘야겠네. 맞지? 댓글로 달아. 그렇지? 요렇게 썸네일 문구 바꿔달라고. 네, 그래도 됩니다. 썸네일 문구는 영상이 올라온 이후에도 나중에도 바꿀 수 있어요. 네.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은 이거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지구온난화하고 뒤에 들어가는 썸네일 문구를 한번 적어보세요.
이런 식으로 선생님들 진행하시면 됩니다. 부모님도요, 영상 같이 보시고요. 유익한 영상이니까 부모님도 같이 보시고 그 다음에 아이와 이야기하면서 적어볼 수 있도록 하고요. 포스트잇에 적어보는 놀이 글쓰기입니다. 그렇게 하면 아이가 아주 재밌어 할 겁니다.